안녕하세요. 롱맨어학원입니다. 지금부터 쌍방향 수업 프로그램 VOOV를 안드로이드 폰으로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앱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상단 검색창에 VOOV 미팅을 검색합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앱을 선택하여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선생님께 전달받은 카카오톡 메시지로 들어가 회의 주소 링크를 눌러주세요. 주소를 누르면 VOOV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페이지에서 Join Now 버튼을 눌러주세요. 버튼을 누르면 다운로드한 VOOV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사용자 이름은 반드시 실제 자신의 이름으로 입력해주세요. 다음으로 카메라 켜기에 꼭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회의 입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국가는 가나로 선택해주세요. 데이터 처리 약관에 동의해주세요. 프로토콜 약관에 체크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마이크와 카메라 접근 알림창이 나타나면 모두 확인을 눌러주세요. 회의에 입장하여 수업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온라인 쌍방향 수업 VOOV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광주의 명문학원 롱매너학원입니다. 늘 최선을 다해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